안녕하십니까, 채널칸의 이동진입니다. 어, 제가 오늘 들고 온 물건은 예, Ulanzi에서 나온 quick release plate를 들고 나왔습니다. 퀵 플레이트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음, 거의 뭐 삼만 원에서 좀 비싸면은 뭐 십, 이십까지도 가는 금액대들이 천차만별이긴 한데, 뭐 좀 더 올려놨는데 흔들거리거나 아니면은 뭐 안전성이 뭐 카메라가 툭 떨어지거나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어 좀 더 고가인 플레이트를 사용하게 되면 그만한 안정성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그런 기동성을 같이 가져갈 수 있는 제품이긴 한데, 어 저는 지금 카메라를 기본 다섯 대를 운영하고, 그 다음에 tripod 역시도 다 제각각인 tripod고, 그러니까 뭔가를 한 개 옮긴다, 그리고 짐벌을 쓴다 하면 또 그걸 풀었다가 놔, 뭐 조였다가 하는 방식이 짬뽕이 좀 나죠. 슬라이드를 쓴다든가 아니면은 지미집을 쓴다든가 포토집을 쓴다든가, 이런 장비, 카메라에서 다른 장비로 옮겨갈 때마다 늘 이게 옮기는 게 일이야. 그리고 tripod도 매번 다르다 보니까는 어, 이 카메라 통째로 옮기는 게 제일 편하긴 한데, 어, 이 카메라를 지금, 이 카메라를 지금 짐벌로 옮겨놔, 이걸 뭐 어떻게 좀 세팅을 바꿔라고 하면은 다 앉아가서 도라이바로 이 풀었다가 조였다 하는 게 일입니다. 이 명칭에 앞에 붙은 그냥 퀵처럼 저희는 빨리 현장에서 움직여야 되는 시스템이죠. 그래서 저도 그 전부터는 계속 지켜보고 있다가 어, Ulanzi에서 나온 이 제품을 제가 선택을 했죠. 그리고 또 이 작은 크기가 <laughs> 과연 얼마나 버틸까요? 스펙상으로는 꽤 버틴다고 하죠. 근데 제가 보니까는 어, 카메라를 올려놓고 좀 움직여보니까 약간 유격은 좀 있긴 해요. 앞에 때로는 무선 포커스를 놓을 때도 있고 매트를 놓기도 하고 되게 헤비하게 세팅을 해서 다닌 적도 있지만 지금 다 떼어버리고 기동성만 가지고 있습니다. 왜 영화에서나 다른 데서는 되게 부피가 있어서 클라이언트를 만족시킬 그 가오를 저희가 만들었다고 하면은, 지금은 멀티캠을 할 때는 다 떼어버리고 기동성을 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저도 이제 촬영하는 것들이 영화나 드라마, 뮤직비디오나 이런 거보다는 <laughs> 이제는 업종을 이렇게 조금 어, 슬프다. 여튼 아휴, 예. 그냥 이제는 기동성이죠. 그냥 그 기동성을 살리기 위해서 제, 뭐 나온 제품에서 이 퀵 플레이트를 어, 사용해보니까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특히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조그마한 잠금 장치가 있어가지고 만에 하나의 실수를 대비할 수도 있는 부분도 있고, 그나마 가성비는 괜찮은 것 같은데, 그래도 이게 한 뭐 삼만 세트로 해서 삼만 대 초반? 그래도 여러 카메라에다 미리 달아 놓으려면은 이것도 작은 금액은 아니죠. 저도 지금 구매를 한 게 한 여덟, 아홉 개 정도 됐나? 그래서 대신 조금 편의성 있게 랜덤하게 꽂아가면서 어, 이렇게 조이는 행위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작은 거 같은 경우에는 음, 깜찍한데 얘도 그냥 무선 송수신기라든가 wireless 자주 쓰는 것들에 대해서, 그리고 뭐 모니터도 될 수 있고, 이 세팅을 한번 해 놓으면은 그냥 찰탁 그냥 세, 세팅만 해 놓으면은 그러면은 원터치로 이렇게 분리가 되었다가 그냥 심플하게 딸깍 하면서 어, 되게 심플하게 돌리면서 뺐다가 또 돌리면서 넣고 하는 행위들이 많이 줄어들죠. 그냥 심플하게 현장에서 어, 조립하듯이 군더더기를 많이 뺀다는 거는 그만큼 시간을 세이브할 수가 있다는 거겠죠. 하, 문제는 돈이죠. 그만큼 시간을 절약을 하려면은 이런 장비빨을 세울 수밖에 없는 거고, 뭐가 조금 많아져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어, 장비충이라서 이런 장비들을 사서 일부러 뭐 유튜브를 하니 하면서 이 장비들을 사는 것들이 아니라 정말 필요에 의해서 좀 빠른 셋업을 위해서 시간을 최대한 세이브를 하려고 합니다. 음, 그래도 이게 딱 맞진 않아요. 유격이 좀 있어서 약간은 조금 불만은 좀 있긴 한데, 근데 사용하는 데는 뭐 대세 지장은 없습니다. 마음의 병만 좀 있을 뿐인 거지. 여하튼 그럽니다. 어, 디제이아이부터 해서 이제 중국 제품들이 상당히 많이 이제 넘쳐나고 있죠. 옛날에는 알이라든가 레드라든가 이런 데서 꿈도 꿀 수 없는 그런 시스템이 경량화되면서 이제 중국에서 저가 제품들이 아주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거를 좋아해야 될지 어째야 될지는 편해지기는 했는데, 음, 이 디에스엘알을 가지고 촬영한다는 거 굉장히 창피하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뭐 이제 저희 수입원이고 하니까는. 그런데 시스템이 바뀌다 보니까는 멀티캠을 사용하면서 꽤 많은 자질구레한 장비들이 많아지는 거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 두 개의 퀵 릴리즈를 한번 가져와 봤고요. 어, 역시나 현장에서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그전 뭐 영화 같은 경우에는 한 컷에 모든 거를 집중해서 어, 섬세하게 찍어낸다고 했, 했다면은 이제는 되게 빠르게 <laughs> 세팅을 해서 어, 마, 섬세하다는 것보다는 빨리 많은 컷을 찍기를 원하는 현장을 요즘 제가 자주 다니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에게 수익을 내시는, 내주시는 클라이언트 분들에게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생존이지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어, 비록 작지만 편의성을 안겨주는 이 두 놈에게는 그래도 감사해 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았고요. 어, 돈 들지 않는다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의 열정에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